지금 저 집회 현장으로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까 지금 저 화장실 급해가지고 잠시 껐다가 지금 저 볼일 보고 다시 그 집회 현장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 맨 끝인데 백 미터는 늘어선 것 같습니다. 나라를 위한 마음은 다들 한결같이 똑같습니다. 이 추운 날 딱 거리에 딱 아스팔트에서 나와서 참 고생들 많습니다.
벗기자! 벗기자! 해체하자!
이 빌어먹을 반팔 연예인들, 이 임, 인민 아니죠.
경찰 불러서 대항해야지. 같이 대항하면.
인민 아줌마 아이유 퇴출하자! 인민 메뚜기 유재석 퇴출하자!
감사합니다. 우리 이병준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큰일이었어요. 대통령이 복귀하시면 대한민국 인구가 천만이 줄어버립니다. <laughs> 천만이 감옥을 가야 되기 때문에 천만이 줄어버리는 게 예견이 되어 있습니다. 아, 참 이 연사를 들어보면 그런 것 같아요. 뭐 다른 분들은 더 자주 봐야 제가 알겠지만 우리 신의 한수 안에 계셨던 분들의 연사 스타일도 다들 다 제각각이에요. 또 이제 또 다들 뭐 저희 뭐 신혜식 대표님이랑 홍철기 대표님, 박완수 대표님은 뭐 제가 말씀드릴 필요도 없고 우리 유동균 대표님, 우리 이병준 대표님 이렇게 하시는 거 보면은 이병준 대표님 항상 그걸 맡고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사이다의 역할을 맡고 있지 않나. <laughs> 많은 분들이 뭐랄까 이런 실천하기 어려운 것을 입 밖으로 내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능력이 없는 사람이 그렇게 말하면 허무맹랑하다, 몽상가다 얘기하는데, 아니 오늘 평가 보세요. 내잖아요. 한동훈을 깜빵으로 외치고 진짜 깜빵 가려고 노력하는 사람 누구 있습니까? 여기 노력하잖아요. 지금 티에프티 들어간다고 하는 거 보니까 그런 것처럼 뭔가 이 이병준님의 발언과 역할이 항상 새롭게 와닿지 않나 싶은 생각을 합니다. 다만 대한민국 천만을 감옥에 넣으려면은 그건 어떻게 실행이 될지 그건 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누구요? 와, 우, 어, 아, 우리 언니 빨갱이라 감방 간다고요? <laughs> 아, 여기 계신 그럼 가족분들도 안전한 게 아니네. 빨리, 그럼 빨리 대통령 복귀하기 전에 깜빵 천만 명 들어가기 전에 다 개봉시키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한동훈 맞습니다. 이 한동훈뿐만 아니라 지금 여러 가지 이 우파의 위장 우파들이 참 많습니다. 뭐 단편적인 예로는 이거죠. 아, 근데 이것도 좀 말하기에 오해가 있으면 안 되는 게, 우리를 공격했으니까 너 위장 우파야, 나를 공격했으니까 너 위장 우파야 라는 취지로 말씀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어, 그 크리스탈님 돈 많은 모양인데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그 좌파 성향 안 좋습니다.
요즘 이 집회를 향해서, 특히 이 우리 집회를 향해서 근거 없는 낭설들이 많이 돌아요.
그러면 안 돼요.
지금 대부분의 어, 한남동 집회, 그리고 중앙지법 집회, 그리고 헌재 앞 집회, 광화문 집회 등등 밤샘 집회들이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 집회의 대다수의 사회와 주관을 신의 한수 팀에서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신의 한수 팀에서 좀 많이 본 것 같은데, 우리 신의 한수 팀을 향해서 그런 말들을 하더라고요. 뭐 신의 한수 팀은 새벽에 술 먹고 와서 집회 진행한다. 뭐 집회 중에 술 먹고 돌아다닌다. 뭐 이, 이런 말이 일어나지 않나? 아니면 뭐 뭐 집회에 사람들 모아놓고 지들은 호텔 스위트룸 가서 잔다더라, 이런 <laughs> 말들이 있던데, 와, 제가 진짜 설령 우리 신혜식 대표님이 그랬다고 해도 그랬다고 해도 저는 솔직히 그게 뭐 나쁜가 싶은 생각이 들 것 같기도 하지만 그런 적도 없거든요. 왜냐면 이제 진짜 팩트를 말씀드리면 이 신의 한수 크루라고 불리는 여러분들이 아는 이름 중에 애초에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자, 꼽아봐야 한둘 정도인데 그 둘도 뭐 이름을 이렇게 거론할 필요는 없고, 그 정도로 술을 좋아하는 사람도 많이 없을 뿐더러 이해도가 안 되시는 분들이세요. 플러스 그 술을 좋아하신다는 분들조차도 못 마셔서 안타까워해. 집회 현장 오면은 막 뭐 물건 같은 거 간식 같은 거 받잖아요. 아, 이건 술안주로 딱인데 하면서 오히려 술을 못 마시면 안타까워하고 있다니까요. 그런 것처럼 이 근거 없는 낭설, 이런 말도 안 되는 것들을 통해서 음해하려는 세력들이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저는 오히려 안도가 들어요. 아, 내가 잘 가고 있구나. 아, 내가 옳은 길을 걷고 있기 때문에 고난과 역경이 부딪히는구나. 이런 성경적인 생각들을 하게 된다는 말이죠. 그렇기에 이런 근거 없는 낭설들에 여러분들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열심을 알아달라는 건 아니에요. 그래도 허튼 짓 할 사람들은 아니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 앞에 다시 한번 확실하게 못을 박고요. 절대로 절대로 저희 신의 한수 관련된 모든 관계자 일동 집회에 절대로 술 먹고 오지 않으니까 그런 오해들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laughs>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서 우리 임용준 기자님이 지금 이 헌법재판관들 한 명 한 명들을 분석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헌법재판관들의 분석을 듣는 것보다 헌법재판관 한 명을 직접 초빙해서 듣는 게 더 빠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특별 게스트 모셨습니다.
맞습니다!
헌법재판관, 오늘의 헌법재판관 소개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안녕하세요. 뽀로로 판사입니다. 제가 오늘 한 가지 고백을 했으니까 얘기 안 할 건데 제가 누군지 다 아시죠? 네. 여러분, 저 한덕수 탄핵 때 기각 때렸습니다. 아시죠?
만세!
정계선 같은 개새끼랑은 달라요.
화이팅!
나 잘했죠? 나, 나 봐줄 거죠?
잘했다!
나 잘했죠? 문형배 짱이죠?
잘했다!
문형배 짱이죠?
잘했다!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나댔군요. 여러분, 근데 제가 좌파 머리로 이 돌아가는 상황을 잘 보니까 뭔가 이상한 게 있어. 아니 여러분들, 나 우파요라고 하면서 왜 어딘가에서는 김대중과 노무현을 빨고 오일팔일 민주화 운동을 하는 겁니까? 이거 저랑 성향이 비슷한데 나도 그런 우파할 수 있는 건가요?
아, 누군가 깔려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김대중 노무현 오일팔을 빤다고 하는데 이거 씨발 나랑 사상이 똑같아. 아 그럼 나도 우파니까 나도 봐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아 씨, 뭐가 달라 나랑. 여러분 사사 개선아 오빠 말 들어. 여러분 이제 삼 일 남았습니다. 제가 탄핵 기각 땅땅땅 때리면 저 용서해 줄 건가요? 네! 용서해 준다고? 용서해 주지 마세요. 저 욕먹는 거 좋아해요. 저 조류노름 당하는 거 좋아해요. 그러니까 내가 기각을 하든 뭐라든 문형배는 앞으로 끝까지 개새끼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개새끼다!
제가 기각 때리고 다시는 여러분 눈앞에 나타나지 않겠습니다. 그게 최고의 엔딩 아닌가요?
맞다!
그러자 임마! 기각 때리고 이제 더 이상 우리 눈에서 사라져! 두서없이 시작해서 죄송합니다. 문행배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야, 부끄러워.
다들, 다들 저런 재능을 어떻게 숨기고 살았을까요? <laughs> 아, 이게 정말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항상 제가 진행을 하고 있지만 이 집회와 예술의 경계선에서 지금 저희가 왔다 갔다 하고 있지 않나. 정말 이 집회가 예술의 경지에 이르지 않습니까? 뭐 노래면 노래, 뭐 이 공연이라 해야 될까요? 연출이면 연출, 뭐 연사면 연사, 메시지면 메시지, 빠지지 않고 모두가 챙겨가는 게 우리 이 안국역의 집회 아니겠습니까? 이게 반증하는 게 뭐냐면요. 전 여기서부터 반증이 어떤 게 되냐. 여기 나온 한 사람 한 사람 잘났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우파가 잘났다는 겁니다. 좌파들 이런 거 못해요. 가봤자 무슨 뭐 이상한 통기타 치면서 이상한 노래 나오고 또 개사 되지도 않는 이상한 노래 나오면서 시간 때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또 감정 코스프레 해야지. 감정 코스프레 해야 되니까 바닥에 이렇게 쭈그려 앉아가지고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뭐 애절한 척, 뭔가 절실한 척 이런 척척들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에부터 이 벌써 집회의 퀄리티가 차이가 나는 겁니다. 집회의 퀄리티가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더 고무적인 건 이렇게 좋은 집회를 만들어가고 이렇게 좋은 집회를 구성하는 인원들이 젊은이라는 점. 저는 여기서 정말 또 감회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몰라, 통화해봐.
우리 젊은 세대들, 제가 아까 농담으로 말했지만 어르신들에게 우리가 하겠습니다.
어디로?
이제는 우리가 애국하겠습니다. 말하지만 빼앗아가지 마라 농담으로 말했지만 현실은 결국 우리가 앞으로 더 많이 하게 될 애국의 현장 아니겠습니까?
아니.